안녕하세요. 저는 전직 아나운서이자 현재는 스피치 컨설턴트로 활동하고 있는 조향지라고 합니다. 목소리 기부는 작년에 이어서 두 번째로 참여하게 됐는데요. 저도 사춘기 아이들을 키우고 있다 보니 사연 하나하나가 저의 이야기인 듯 가슴에 와닿습니다. 우리는 스피디하고 스마트한 시대에 살아가면서 외로운 소통에 익숙해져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. 문자와 카톡, SNS를 통해서 많은 소통을 하고 있지만 어쩌면 더 외로운 고독과 만나고 있지는 않는 걸까요? 직접 얼굴을 마주하고 눈을 보면서 또 서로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는 것이야말로 진정한 소통과 공감이 되겠죠. 그런 의미에서 이 엄마가 필요해 맘 프로젝트는 우리 사회의 진정한 소통을 위해서 참 고마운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 사연을 신청해 주신 모든 분들에게 의미 있는 시간이 되시길 바라면서 또 버스 가득 차오를 따뜻한 기운을 상상하면서 저도 즐거운 녹음을 하고 있습니다. 무더운 여름이죠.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